와, 사랑의 양소 여러분, 덕양소입니다. 요즘 채널 조회수가 많이 떨어져서 고민에 빠져있는데요. 이런저런 고민을 하다가 아무래도 제가 초심을 많이 잃은 게 아닌가 싶어 예전 영상들을 정주행해봤어요. 역시나 일싸천리 댓글들이 꾸준히 항상 반응이 좋더라고요. 이번에 올렸던 개쌉쓰레기 애니 슛도 그렇고 역시 덕양소의 아이덴티티는 일싸천리인 것 같습니다. 분기가 시작하는 신작 시즌에는 신작을 리뷰하느라 자주 못하겠지만 어느정도 신작 리뷰가 마무리되면 일, 이 주에 한 번씩 일싸천리 달려보겠습니다. 아무튼 그래서 오늘 가져온 작품이 무엇이냐, 앞서 말씀드렸다시피 예전 영상들 댓글들을 쭉 살펴봤는데요. 일싸천리 댓글을 살펴보던 도중 한 가지 애니메이션 제목이 계속 보이더라고요. 바로 훌러덩 킨타로.
훌러덩 킨타로.
훌러덩이라는 개파격적인 단어가 들어가 있어 궁금증을 참지 못했습니다. 그리고 시청한 순간 저는 충격에 입을 다물지 못했죠. 일단 싸지르고 본 천하제일 쓰레기 애니 리뷰, 줄여서 일싸천리. 오늘의 주인공은 한치 앞도 예상치 못하겠는 미친 수위의 쓰레기 애니 훌러덩 킨타로입니다. 본격적인 영상에 들어가기 앞서 미리 경고드리겠습니다. 훌러덩 킨타로는 굉장히 충격적인 전개를 담고 있는 비엘 애니메이션으로 이 리뷰를 시청하시면 속이 메스꺼워질 수 있다는 점. 근데 사실 비엘은 크게 문제가 안 되고 그냥 내용이 미친 새끼예요. 가히 말씀드리겠습니다. 이 애니 피코급입니다. 편집자 다희님 미리 사과의 말씀드릴게요. 일단 결론부터 말씀드릴게요. 이 애니는 쓰레기입니다. 이제 애니가 어째서 쓰레기인지 하나하나 양파 까듯이 까보도록 하죠. 우선 애니 시작부터 이 작품이 범상치 않은 애니라는 것을 보여줍니다.
本編にはお下品な表現が含まれます。ご注意ください。
진짜 개꼴밖에 느낌표로 장난질을 해버리는데요. 앙! 이지랄. 와, 진짜 잣된 것 같습니다. 그 장대한 서막이 시작됩니다.
ここは小野寺学園。
오노데라 학원은 무려 주인공 오노데라 마코토가 학생이자 젊은 이사장으로 있는 학교입니다. 그리고 이 오노데라와
その幼なじみ兼ボディーガードまさか金太郎は恋人関係にあった。
갑자기 개뜬금없이 등장하는 연인이자 보디가드 킨타로. 아니 근데 마코토야, 너 바지는 왜 벗고 있는 거니? 더 골 때리는 건 이 학교에는 마코토를 아내로 삼아 학교의 경영권을 거머쥐려는 악의 세력이 존재했는데요. 설정 진짜 미친 거 아니냐고요. 그리고 장면은 학교 강당으로 바뀌는데
誠理事長！
ど、どうしてこんなことを。
갑자기 전교생 앞에서 벗겨진 채로 매달려있는 우리 마코토. 놀랍게도 애니 시작 일 분 만에 일어난 전개입니다. 가와카라 분교의 교장 이누카이가 이 학교를 먹어버리기 위해 모든 일을 벌인 것인데요.
我が校がド S、お前たち本校がド M の主従関係だ。
제정신이 아닌 <laughs> 교장 선생님. 그리고 모든 학생들이 보는 앞에서 마코토를 아내로 삼아 학교의 경영권을 차지하겠다고 하죠. 아니 씨, 경찰들 뭐해. 나라가 어떻게 돌아가고 있는 거야.
さあ、生徒一同が見ている前で嫁入りだ。
그렇게 전교생 앞에서 청막이 따이려는 그 순간
そこは俺専用だ。
들어올 땐 마음대로였지만 나갈 땐 아닐 것 같은 비주얼의 킨타로 등장. 술도 안 마셨는데 숙취가 생길 것 같은 대사로 비장한 표정을 지어 보이는데요. 아구창 한 대만 갈기고 싶습니다. 그리고 뛰어오르는데
この金太郎が退治する。
아니 도대체 바지는 왜 벗는 거야? 어 잠깐만, 근데 이 애니 제목이 훌러덩 킨타로잖아? 그리고 갑자기 마코토는 슈크림의 도배가 되어버립니다.
それではいただきましょう。
한치 앞도 예상치 못하겠는 미친 전개. 아, 잠시만요 여러분들, 아직 영상 끄기 일러요. 저도 이거 다 봤는데 여러분들도 같이 고통받아야죠. 다시 한번 마코토에게 위기가 찾아온 그 순간,
脇汗絞り。
金ちゃん。
아이씨, 진짜 더러워서 못 보겠네. 바로 겨터파크 개방해버리는 우리 킨타로짱. 그렇게 카와카라 분교는 패배하게 되고 교장실에서 작전회의를 해보는데요.
次から次へと金太郎にやられっぱなしとは。
やられっぱなしとは。金太郎！
아니 갑자기 교장실에 등장한 버러지남 킨타로, 이게 어떻게 된 일이죠? 이어서 마코토도 모습을 드러냅니다.
いかがです。僕が空目催眠を使って二人の関係を心身ともに引き裂いてみせましょう。
도대체 학교에 최면술사가 왜 있는지 모르겠지만 전교생 앞에서 이사장 먹어버리려는 미친 세계관이니 자잘한 건 넘어가자고요. 아무튼 사와타리는 최면술을 사용해 마코토와 킨타로를 갈라놓으려고 하는데요. 바로 다음날 학교 옥상,
俺のお前への気持ちはもう冷めた。
金ちゃん、
최면술로 바지는 못 만드는지 훌러덩 벗어버린 킨타로를 최면으로 만들어버립니다. 그리고 이어서 진짜 킨타로가 등장하는데요.
全部が一緒だ。
얼굴부터 킨타로의 그곳까지 똑같아버립니다. 이 새끼는 뭐 때문에 도끼를 들고 있는지 모르겠지만 바로 그냥 사와타리의 속셈을 눈치채는데요. 도끼 사슬을 던져 쌍방울 낚시 기술을 <laughs> 아니 이거 저 계속 해야 돼요? 마음이 꺾여버릴 것 같아. 아무튼 그렇게 사와타리를 한방에 제압해서 엉덩이로 태고의 달인을 시전해버리는 킨타로. 킨타로의 정체가 뭔지는 애니 끝까지 설명이 안 나오지만 일단 전투력은 높아 보입니다. 그리고 그날 저녁,
金太郎、いよいよお前に抱かれに行くとするか。昔のように。
드디어 최종 보스의 등장인가요? 킨타로와의 깊은 연이 있어 보이는 장발 아저씨. 바로 다음 장면.
そして学園は乗っ取られ、金太郎は拘束されてしまう。
갑자기 졸라 허무하게 킨타로가 져서 묶여있습니다. 아니 싸우는 장면 안 보여주는 거 이거 뭐 고마워야 되나 뭐 어떻게 해야 돼 이거. 급전개가 펼쳐지는데요. 최종 보스 같은 이 남자는 무려 킨타로의 사촌 모모타로. 모모타로는 자신이야말로 킨타로에게 어울리는 남자라면서 아무 조건 없이 사랑받는 마코토를 용서할 수 없다고 합니다. 그리고는 킨타로를 덮쳐버리려고 하는데
抱かれてください。
何？
確かに僕は金ちゃんが辛い時助けてあげられなかったけど、今は違う。
지 혼자 졸라 심각해진 마코토, 갑자기 시키지도 않은 각성을 해버립니다. 어떤 상황이 와도 킨타로에 대한 사랑이 변치 않을 거라고 하는데요. 그 말에 킨타로는
俺もずっと大好きだ、誠。だから我慢なんかさせない。
뭔가 상황 졸라 긴박해 보이는데 아니 제발 바지만 좀 입어봐. 그리고 이어지는 모모타로의 정신나간 대사.
お前のものは切り取って俺がいただく。
이 정도면 끼리끼리 잘 만난 것 같은 세 사람. 이 뒤에는 뭐 진짜 X같은 액션이 펼쳐지는데 이거 다 보여드리면 바로 채널 폭파당할 테니까 그냥 넘어가겠습니다. 결국엔 킨타로의 크고 우람한 공격으로 모모타로도 함락당해버리고 이어서 분교 교장한테도 참교육을 시전하는 킨타로.
必殺ポロリ落とし。
오, 드디어 정상적인 기술 나오나? 그럼 그렇지. 아주 끝까지 지랄 을 하는구나. 그리고 이어지는 기깔난 엔딩.
綺麗に出たな。
야, 그렇게 드디어 이 애니메이션이 끝이 나게 됩니다. 아, 진짜 너무 힘들다. 진심으로 피코 이후에 이렇게 힘든 일싸천리는 처음인 것 같아요. 이 애니가 구 분짜리 단편 애니라 망정이지 진짜 십이 화 이랬어. 마이지 나 죽었어요. 도대체 마코토는 왜 이 학교의 이사장인지, 킨타로의 정체는 뭔지, 바지는 왜 안 입는지, 분교 교장은 뭐하는 새끼인지 설명이 끝까지 일체 나오지 않아서 시청자에게 상상을 맡겨버리는 미친 애니메이션이에요. 이게 우리나라에 공식으로 판권이 있다는 사실이 진짜 믿기지가 않습니다. 무려 라프텔에서 시청하실 수 있는데요. 아니 근데 진짜 이거 왜 있는 거냐? 고정 댓글 달아놓을 테니까 한번 궁금하시면 보시고요. 내용에 알맹이가 하나도 없어서 그냥 병맛 비엘물 그리고 싶네? 함 그려봐? 해가지고 그린 것 같습니다. 원작 작가 망상노트에 있는 거 설정한 오 페이지 정도? 그냥 그거를 만화로 그린 거예요, 이 새끼야. 마무리로 진짜 보면서 너무 어지러웠던 애니메이션입니다. 수위도 수위지만 야 진짜 내용에 머리가 따라가지 못했어요. 끝까지 다 본 나 자신 너무 칭찬해. 그리고 다시 한번 우리 편집자 다희님 죄송합니다. 편집 극한 직업이죠. 이 리뷰 영상을 끝까지 시청하신 분들이 몇 분이나 계실지 모르겠지만 저한테 이거 해달라고 신청한 일곱 명 제가 다 기억하고 있습니다. 진짜 이 일곱 명은 이 영상 끝까지 다 봐야 되는 거예요. 아니 두 번 세 번 보세요. 일싸천리는 끝나지 않습니다. 세상의 모든 쓰레기 애니가 없어지는 그날까지. 또 해줬으면 하는 쓰레기 애니가 있다면 댓글로 남겨주시고요. 진짜 제발 훌러덩 킨타로 같은 건 추천하지 말아주세요. 저는 다음 애니 리뷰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근데 그 코코 집사님, 제가 아무리 비엘물을 리뷰했다고 해도 훌러덩 킨타로는 진짜 선 넘는 거잖아요.